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입니다. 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예수 부활하셨다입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찬양해. 예수 부활하셨다. 어둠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
네, 오늘은 보지 못함으로 깨닫게 된 사랑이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인데요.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라. 아멘. 네, 이동우 씨는 유명한 개그맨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에스비에스 개그맨에 뽑혔고 이후 틴틴파이브라는 팀을 통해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하고 삼 개월 만에 찾아온 망막색소 변성증이라는 희귀병으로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고난의 파도는 거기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래지 않아 아내가 뇌종양 수술을 받게 되었고 한쪽 청력을 잃었습니다. 그 시절 그의 머리에는 절망과 좌절이라는 단어만이 맴돌았습니다. 그가 길고 긴 절망과 좌절의 터널을 빠져나오기까지는 무려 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를 지탱해 준 것은 하나님이셨고 가족이었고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장애를 받아들이는 순간 남아있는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알게 됐죠. 하루하루가 축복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무엇을 보고 계신가요? 가지지 못한 것으로 인해 한탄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가진 것에 감사하고 가진 것에 만족할 때 우리의 삶은 행복한 것이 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정말 이렇게 살아서 숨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주님께 너무나도 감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지금 회사에서 야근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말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집에 늦게 가면 또 너무나 또 조용하게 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서 네, 오늘은 혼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아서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야근을 함에도 근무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 말할 수 있음에 감사, 들을 수 있음에 감사, 볼 수 있음에 감사하는 네, 오늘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하, 네. 여러분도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보내시고요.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